뭐야? <laughs> 친구 생겼다. <laughs> 플레이어 친구 생겼어. 춤추자. <laughs> Hi, 나마셜이야. 오늘 한번 볼 스킨은 battle pass 스킨 릭 산체스야. 일단 이번 시즌의 콜라보 스킨 중에 또 하나지. 일단은 스킨은 기본적인 스타일부터 한번 보자면, 기본 스타일 릭 산체스, 평범한 사람 스킨이지. 두 번째 독소 릭 스타일이 있어. 일단 첫 번째 스타일부터 한번 보자면 전형적인 사이코 괴짜 과학자 같은 느낌이 하나 들지. 실제 애니메이션에 있는 릭과는 키가 좀 짧고 좀 더 살집이 있게 디자인이 되긴 했지만 밸런스 때문에 어쩔 수 없지. 그리고 독소 릭, 이게 한 에피소드에서 릭의 나쁜 부분이 떨어져 나온 걸로 기억을 하는데 잘 표현이 됐어. 그리고 등장비인 버터 로봇. 버터를 옮기기 위해서 릭이 식사 도중에 만든 로봇이야. 아무 의미 없이 버터를 옮기기 위해 만들었다는 사실을 알고 좌절을 한 로봇이지. 그리고 망치머리 모티. 모티는 릭의 손자 이름이야. 실제로는 이렇게 안 생겼고 지금 약간 모습이 변형된 느낌인데, 모티는 약간 찌질한 찐따 청소년 느낌이지. 아, 물론 모티도 정상은 아니야. 만화 효과가 들어간 게 괜찮더라고. 한 가지 아쉬운 거는 모티가 앓는 소리를 냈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릭의 UFO 크루저. 릭과 모티가 차원을 넘어서 우주를 돌아다닐 때 쓰는 UFO지. 그리고 릭의 포탈 무기 스킨. 릭의 포탈건에서 나온 포탈의 디자인을 무기 스킨에 입힌 거네. 그리고 릭 댄스. 자, 인게임에서도 한번 스타일을 보자면, 일단은 내가 인게임에서 플레이를 할 독소 릭 스타일로 한번 볼게. 일단은 스킨 자체에 광택이 돌기 때문에 머리가 비어있는 저 원형 탈모 부분에서 빛이 나네. 그리고 등장비 버터로봇이 아주 귀엽게 계속 버터를 쳐다보거나 버터를 드는 그런 모션을 취하고 있어. 그리고 모티 곡괭이를 보자면 모티가 내가 움직일 때마다 팔을 움직이긴 하는데, 한 가지 아쉬운 게 모티가 좀 더 많이 움직였으면 좀 더 디테일하고 모티의 느낌이 들어서 좋았을 것 같기도 해. 그리고 독소 릭이랑 이렇게 망치머리 모티를 같이 드니까 나쁜 릭이 모티를 변형시켜가지고 들고 다니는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오히려 이 스타일이 좀 더 모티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그리고 조준 시점도 한번 보자면, 아, 진짜 역대급으로 머리가 큰 스킨이어가지고 필리급? 아래를 보면 왼쪽은 시야를 포기해야 되고 위에를 봤을 때도 약간의 시야 손실이 있지. 정면을 봤을 때가 레전드지. 무기 스킨도 한번 보자면 TNT나의 무기 스킨처럼 약간 애니메이션 필터를 씌웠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기본 무기 필터여가지고 솔직히 조금 아쉬워. 손이랑 이질감이 들잖아. 그리고 릭 댄스.
It's the Rick dance.
그리고 글라이더. 솔직히 이것도 저 안쪽에 UFO가 열린 다음에 라이딩 형식으로 탔으면 어떨까? 여러모로 이번 시즌 약간 스킨이 좀 아쉬운 점이 많아. 이건 어쩔 수 없는 건가? 야, 이건 아, 안 내려? 내려 내려. UFO에 기스 낸다.
땡.
우리 귀여운 택시 운전자 친구 같이 옆에서 연주를 해주면 아주 좋은 선물을 준다고.
그만.
짜잔. 나 여기서 스플래시로 피 만땅 채우고 갈게. 빠람 빠람 따.
심지어 택시 미션.
옆에 사람 있어. 뭐야? <laughs> 친구 생겼다. <laughs> 플레이어 친구 생겼어. 춤추자. <laughs>
이제 누가 먼저 배신 때리는 아니야?
아, 근데 얘 방금 총 들고 나 안 쐈어. 바로 배신을 때린다고?
저라.
하지만 AI가 총을 쏘고 있죠? 우리 권총 AI 할 수 있잖아. 개피야. 나이스. <laughs> 아, 진짜 친구. 나는 친구라고 생각을 했는데.
해피.
야, 네 UFO 좀 빌릴게.
아싸. 야!
나 가져와서 락타. 자, 여기 물고기 fish and chips야. 한팀 엘리.
스팅건 챙김.
내가 아까 타던 UFO가 그대로 있구나.
뭐 하는데?
맞아라. <laughs> 맞아라. 어떻게
하다 운이 아니네.
따다.
넬리.
나이스.
안녕하세요. 꽝꽝꽝.
우리 왔으니까 문 열어. 하나 다운. 야야야야야.
여보?
잡아.
저 나무?
아니야. 닭 소리가 계속 나.
여기 철.
아, 여기 닭이 있네, 여기.
여기 있잖아, 저기.
<laughs> 여긴 닭이 있네.
<laughs>
이 몸 등장.
아래.
로켓 뭐야?
나 맞았어.
한 대, 개피야? 따네. 다운 얘는? 로켓 쏜다, 얘. 한 대. 떨어졌는데 죽진 않았네? 여기 있다. 안녕! <laughs> 뭐야 쟤.
쟤 뭐야? AI인가? 어이? 둘 다 죽었네?
어디 갔지? 아, 까비. <laughs> 이렇게 크랙 100. 이놈은 로켓의 무서움을 알아야 돼.
개피. 오케이.
응? 어? 그거를 갑자기 지붕을 지어버리네 옆에다.
오케이.
잡았어. 에이, 로켓탄 없잖아. 이러면 레일건 전설을 두 개를 들어야겠는걸? <laughs> 정신없겠다 씨. 다운이. 알겠네. <laughs>
레일건만 쏩니다 이제.
오케이. 아! 못 맞췄어. 오케이! <laughs>
네.
째제.
정신.